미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저희가 시장에서 혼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아 자동차 전시장 가셔도 이 공간 스페이스 절대 보실 수 없습니다. 사실 요트 바닥도 특허를 받았어요. 자, 특허를 어떤 걸 받았냐면
아, 네. 아, 따봉.
네, 이렇게 벌러더 3cm가 낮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3열 공간 레일이라는 브라켓을 달았습니다. 순정 기능에서 15cm 확장하는 효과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원이 최초인 거예요.
최초 맞습니다.
근데
2022년에 특허 출원했습니다.
카피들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거 어떻게 좀 혼내줄 수 없습니까?
네. 아, 근데 안녕하세요.
따봉!
SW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립니다. 따봉, 따봉.
네, 실장님.
네.
와, 제가 아까 좀 깜짝 놀란 게, 와, 특허증, 뭐 디자인, 실용신안 이러한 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네. 아, 저희가 뭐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데 고객님을 니즈를 반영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고민을 많이 한다.
네, 그렇죠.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쓰실까?
그렇죠.
그러한 결정체라고 보여집니다.
네네. 이제 하나를 만들더라도 제대로 만들자, 그런 의미로 좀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네.
좀 더 타시다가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비교를 해서 저희가 특허를 이제 내면서 이제 많이 연구를 했죠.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저희가 시장에서 조금 혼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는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도 아셔야 된다. 저희가 자신 있게 오늘은 이 주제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구성과 가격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우리 로우 리무진 곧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9인승 모델이고요. 부가세 환급 OK 전용 차로가 가능한 두 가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한 가지는 패밀리 모델, 두 번째는 데일리 모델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 왼쪽에 있는 차량은 지금 데일리 모델이 준비가 돼 있는데 한번 이 차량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이리무진 특장도 가능한 업체인데 하이리무진이 다소 금액적인 게 이제 expensive, 좀 부담스럽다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신 있게 로우 카니발 출시를 해서 금액도 비교하실 수 있는 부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비즈니스인 모델, 데일리 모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을 걷어내고요. 투명하게 특장 가격까지 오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네,
와, 앞쪽 전실 공간이 왜 이렇게 넓죠?
이게 지금 사실 9인승 차량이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기아 자동차 전시장 가셔도 이 공간 스페이스 절대 보실 수 없습니다.
네.
근데 서원모터스에서 이 로우 카니발을 자기 인증, 즉 구조 변경이 아닌 이 상태에서 자기 인증 제도 통해서 차를 생산이 가능합니다.
자기 인증이라는 게 그러면 따로 구조 변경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대표 인증 하에서 계속 인증을 할 수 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구조 변경을 하는 기간까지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다.
네, 생산할 때 저희가 검사장으로 출하를 시키기 때문에 검사를 같이 원스톱으로 작업하고 검사한 다음에 출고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로우 리무진 이 차량의 구성 먼저 얘기 드리고 세부 사항도 좀 볼게요.
네, 자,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전차종 트림 가능하십니다. 2열, 3열 11자 레일 적용한 모델이 들어가고요. 통합 11자 모델 SW 통합 멀티 공간 레일이 적용이 됩니다. 3열 공간 레일, 시그니처 요트 바닥, 1열, 4열 바닥 엠보싱 마감, 그리고 커튼, 바닥 방음, 방진 총 6가지 항목.
거기에 플러스
10대 한정에 익스테리어 패키지, 인테리어 패키지를 우리 10분만 딱 쏘겠습니다. 인테리어 패키지는 어떤 게 들어가냐? 2열에 시트백 테이블, 우리 애기들 이제 많으신 가정에 이제 지금 필요한 제품인데 이제 시트백 테이블 증정이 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요즘에 핫한 LED door scuff가 들어갈 겁니다. 예, 익스테리어 패키지는 AG body kit 세트 전후 머플러 팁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차종 트림 가능하십니다. 그 비용, 차값 비용에서 420만 원 포함이 됩니다.
<laughs> 420만 원입니다, 여러분.
따봉!
자, 그러면 우리 비교하시기 쉽게 프레스티지 가솔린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얼마인 거예요, 이게?
네. 지금 기아 카니발 프레스티지 기준이 3,480만 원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무옵션 기준이잖아요.
예, 그렇죠.
보통
그래서 3,480만 원 무옵션 기준에 올라오시면 420만 원 더하면 합쳐서 3,900만 원.
3,900만 원, 4천만 원이 안 됐는데 부가세 9인승이잖아요.
네. 예, 4천만 원이 안 되죠. 예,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나라에 주는 거지만 환급 받으면 얼마인 거죠?
3,510만 원.
3,510만 원입니다, 여러분.
네, 3,510. 여기 글로 적어왔습니다.
자, 네, 다양한 기능성까지 포함된 서원의 로우 리무진이었어요.
네, 따봉!
자, 그럼 여러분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자, 1열은 이쪽 아래쪽에 엠보 바닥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네.
거기다가 바닥이 요트 바닥, 우드예요.
네. 요트 바닥. 어떻게 말씀드리면 우드지만, 자, 우드도 아닙니다. 사실 데코 타일입니다.
네네.
데코 타일을 한 장 한 장 가공을 해서 직접 수공을 해서 저희가 한 장 한 장 진짜 실제로 선박 위에서 하는 것처럼 깔고 있습니다.
가격도 엄청 높고 작업 시간도 꽤 걸리잖아요.
네. 원가에 대해서는 사실 금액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가공비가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이게 여러분 장판이 아닙니다.
자, 이게 그럼 데코타에 들어가면서 장점이 뭐가 생기는 거예요?
네. 이게 한 장 한 장 깔기 때문에 일단 AS가 가능하십니다.
네.
한 장 한 장 이렇게 뚝 뜯으면 이렇게 AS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는 오, 진짜 나무 같다, 이런 리얼 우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습기에도 강하고 뭐 물론 이물질에도 엄청 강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걸레질 쓱 하면은 바로 없어지는 거고요. 사실 요트 바닥도 특허를 받았어요. 자, 특허를 어떤 걸 받았냐면 나무만 올리면은 이게 힘이 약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저희 서원모터스 SW 시그니처 요트 바닥은 하부에 철제 프레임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1차는 철제 프레임이 올라가는 걸 저희가 특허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철제 프레임이 구성이 돼서 튼튼하게, 우리 구조물 보시게 되면은 우리 빌딩 구조물 보시면 이게 H빔, 빔 지나가는 자리에 튼튼하잖아요.
네.
그래야 거기에 건축물이 올라가는데, 즉 그런 공법이랑 똑같습니다. 기초공사가 중요한 것처럼 이렇게 쇠판, 이렇게 프레임판 1차로 올라가는 게 저희 서원모터스에서 특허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단순하게 합판 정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프레임 작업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프레임 1차 강성 올라가고 2차로 보강 때 이제 15T 방수 남아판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하나 더 들어가는 거네요.
네,
거기에 이런 강마루까지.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모델은 자, 데일리, 그러니까 일상에서 우리의 생활이 가능한, 여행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데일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2열이 우리 카니발들 9인승 얼마나 좁게 타셨습니까? 그 9인승 좁은 거를 공간을 극대화시킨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11자 레일 기술이 원천이고요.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차량이 지금 이 공간이 나오는데 9인승으로 작업을 한 겁니다.
네.
우와, 발을 한번 뻗어 보시겠습니까?
예, 제가 조금 건방지지만 오늘 깔끔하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입은 차림으로 자, 이렇게 구두발로 이렇게 올리지만 자, 공간이 이만큼 넓습니다.
그럼 이게 통합 레일이라는 게 이 레일이 3열까지 같이 이어지나 봐요.
그렇습니다.
그럼 원하는 만큼 이동할 수 있는 거네요?
예, 원하는 만큼 원하는 공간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한번 시연해 볼게요. 이렇게 쭉 올 수도 있고요.
이야, 그럼 여기까지.
예,
이건 너무 너무 왔다. 좀만 더 뒤로 가시죠.
좀 뒤로 갈까요? 이거는, 예, 이게 사실 9인승 순정 공간입니다.
Legroom 조금만 더. 그쵸? 네네네. 네.
그래서 1, 2, 3, 4. 그래서 9인승은 불편하게 만들었죠.
순정은 요 정도밖에 안 간다는 얘기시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만큼 더 가는 거예요.
네.
이만큼 더 가, 뒤로.
네, 50cm 정도?
통합레일의 장점인 거예요.
네.
여러분, 앞쪽 그대로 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뒤에가 이렇게, 이게 통합레일의 장점.
네. 네, 이렇게 또 이렇게도 만들어서 이거.
아, 따봉.
네.
<laughs> 따봉.
네.
네.
2열에 또 하나 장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 뭔가요?
저희가 이제 우리 고객님들 아까 니즈에 반영해서 특허를 냈다고 했잖아요. 그 특허를 반영한 제품이 이 안 속에 있습니다.
아, 여기 또 뭐 있어요?
예, 이 프레임이 겉으로 봤을 때는 표가 안 나지만 앉았을 때는 표가 확 나요.
네.
레일 개조를 했을 때는 로우 카니발은 천장 전고가 낮기 때문에 이 헤드룸 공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자, 서원에서는 이 프레임까지 특허 디자인을 출원을 등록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헤드룸 공간 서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야, 이거 말씀 듣고 나니까 저상이네요.
저상이죠.
순정과 내려와 있네.
네, 저상 시트.
그럼 이 브라켓이 특허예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아, 특허 아까 그 쌓여 있더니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포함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순정 높이는 350인데요. 지금 높이는 320. 엄청 안정적이죠.
네. 야, 차량에서 그 정도 하려고 너무 많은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네, 고객님을 니즈를 반영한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친척들, 귀빈들이 오신다. 자, 6인승 모드로 한번 변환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통합이니까 뭐 원하는 만큼 이동해서 3열까지도 편하게, 오!
네, 좌우 이동이 돼요.
좌우 이동.
네, 이게 좌우 이동이 되면은 또 장점을 하나 또 말씀드릴게, 기아 순정에서 이렇게 넘기면은 이 luggage에서 걸리세요.
네네, 그쵸, 그쵸.
즉 3열 luggage에서 걸리는데 이거를 가운데로 이동해서 이렇게 벌러덩.
네. 벌러덩.
네, 이렇게 벌러덩.
이렇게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좌우 이동이 이런 거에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하시는 공간도 충분히 나와요.
네, 이렇게 모세의 기적처럼 이렇게 쑥, 예, 모세의 기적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모세의 기적 <laughs> 일어났습니다.
네.
은근히 따봉 실장님 재밌으시네.
아, 네, 조금 늘었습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저희가 3열에 왔어요.
네.
근데 이 공간도 우리 구독자님 고객님들 매우 좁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현재 상태 한번 볼게요. legroom 이 정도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원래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간이 이 정도입니다.
이게 왜 순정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순정 공간이 15, 지금 브라켓 상태가 저희가 3열 공간 레일이라는 브라켓을 달았습니다.
네.
이 3열 공간 레일도 어떤 기능이 있냐? 순정 기능에서 15cm 확장하는 효과 기능이 있습니다.
아, 그것도 소음만 되는 거예요?
이것도 특허가 돼 있습니다.
특허 돼 있어요.
예, 근데 뭐 특허라는 것도 우리 또 널리 알리라는 의미니까 뭐 선의의 경쟁 하시자고요.
네. 좀 카피들이 나왔구나.
예, 선의의 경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지만 일단 여러분 넘어갈게요.
네, 예, 예, 예.
그런 내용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는 이렇게 불편하게, 6명이 우리 친척분들이 불편하게 타세요. 이 공간을, 조금 더 넓을까? 근데 여기서 15cm가 이렇게 확장이.
아, 그러면은 저 뒤에 sinking이 있잖아요.
네.
자, 이게 sinking까지 더 나왔네요, 이게.
네. 이게 왼쪽이 SW 공간 레일.
이런 소소한 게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렇습니다. 이게 공간 빼기가 참 힘들거든요.
네.
제한적인 공간에서. 근데 이제 저희가 브라켓 작업이 이제 서원에서는 직접 제조를 하기 때문에 좀 가능한 부분도 가능합니다. 설계를 직접 하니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서원이 최초인 거예요.
최초 맞습니다.
근데
2022년에 특허 출원했습니다.
카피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어떻게 좀 혼내줄 수 없습니까?
네. 아, 근데 우리 다 같이 먹고 살자고요. 예, 황 실장은 그러고 싶습니다.
거기에 우리 이 로우 리무진 패밀리는 신차로 계약하시면 부가적인 게 있죠.
네. 저희가 서원모터스에서 신차로 계약하시게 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나가는 게 있습니다. 자, 커튼. 우리, 예, 트렁크 커튼.
커튼 2열, 3열 트렁크,
이렇게 커튼 기본적으로 나가고요. 그리고 바닥 방음.
방음까지, 방음, 방진, 흡음까지.
예. 네, 방음 방진까지 두 가지는 저희가 SW 로우 리무진에서는 이제 합쳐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차박 모델.
네.
네, 차박 모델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박 모델.
기본적인 특허나 아까 얘기 드렸던 사항들은 동일할 거고요.
네.
차별 포인트가 어떻게 될까요?
3열에 확실히 차이점이 있죠. 그거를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침대 시트.
네, 침대 시트가 있습니다. 이 침대 시트가 이제 서원모터스에서 이제 두 번째 모델로 설명 도와드릴 건데, 이 차박 시트 그동안 저도 정말 많이 또 소개를 해드렸고 많이도 판매가 됐습니다. 레스트 시트라는 제품입니다. 3열에 그대로 안착돼서 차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 그럼 3열 시트 하면은 열선 들어가나요?
열선 들어갑니다.
독립식으로 들어가나요?
개인적으로 들어갑니다.
독립식으로.
예.
풀 전동 맞나요?
예, 전동 맞습니다.
풀 전동.
언더 서포트까지 있고 reclining, 전동 reclining 맞습니다.
오너 서포트 되면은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일자로 폈을 때는 최고 기장 1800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rest 시트만의 기능이 아까 여기가 움직이던데.
네, 이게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확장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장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아,
이제 패밀리 모델에는 이렇게 3열에 우리가 레저용으로 이렇게 우리가 가족이 즐길 수 있는 rest 시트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색상이나 이런 건 자기 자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코튼 베이지, taupe, navy gray 총 세 가지가 출시가 되는데 그 색상에 맞춰서 커스텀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3열을 진짜 잘 활용하냐 그러면 2열이 회전이 돼서 마주보기 모드가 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되나요?
당연히 자기인증 제도로 합법적인 구조 변경으로 가능하십니다.
오케이. 자, 그럼 보여주십시오.
네, 이 차도 사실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회전 시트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트 바닥도 돼 있고요. 그렇지만 요트 바닥 라인업에 대리석 바닥이 설치가 돼 있고요.
대리석 바닥도 선택 가능.
네, 예, 가격은 동일합니다.
가격 변동 없죠. 오케이. 그리고요, 2열 시트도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예, 예, 이 제품은 순정에서 기반한 이제 회전 시트인데요. 시트 프레임도 마찬가지로 저상, 즉 5cm 정도 프레임이 낮습니다.
그럼 회전이 들어가지만 저상인 걸 유지했다.
예,
오케이. 보여주십시오.
예, 그래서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렇게 편안한 이런 legroom, 이런 헤드룸 이런 보이실 거고요. 이게 좀 회전 시트 앉아보시면 아, 높다라는 데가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원모터스 로우 카니발은 아, 이 회전을 해도 앉을만 하다, 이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게 큰 차별점인데요. 그러면 저상이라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네, 이 프레임을 저희가 낮췄기 때문에 즉 3cm가 낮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로우 리무진 완전 특화됐겠다.
네, 이게 앉았을 때 딱 느끼시거든요. 아, 높다 낮다라는 거는. 근데 저희가 그걸 공부를 하면서 아, 이 정도는 낮춰야겠다 해서 프레임을 다 이제 설계를 해서 낮췄습니다.
저상 시트인 게 차별점이고 좌우 이동도 되고요.
네, 예, 예, 이렇게 좌우 이동 가능합니다.
지금 회전까지
네, 회전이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방에 쑥.
네, 네,
아, 이거 편해 좋다 이거는. 자, 이렇게 되면은 짠 안쪽까지 다 쓸 수 있는 모드네요, 이게.
네,
이렇게 저까지 하면 2m도 되겠어요.
네. 그래서 방석까지 이렇게 또 일자로 가면은 뭐 수치상으로는 2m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게끔 해도 되고, 엉따 등따 좌우 독립으로 하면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커튼까지 이렇게 증정이 되는 부분.
그쵸. 아까 신차로 하시면 2열, 3열 트렁크까지 이렇게 암막 커튼이에요, 여러분.
예, 로우 투장은 예, 커튼이 됩니다. 네, 네,
안 비치는 거. 자, 요렇게 서로 마주 보는 모드. 요 모드도 꽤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네. 예, 이 모드를 또 제일 패밀리 분들이 원하시죠.
그쵸?
네,
자, 여러분, 요러한 분위기가 납니다.
예,
자, 구성 한번 짚어 드릴게요. 요 차량도 1열 엠보싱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네, 네,
2열에 여기
예, 저희가 시그니처 마블 바닥, 예, 대리석 바닥.
마블 대리석 바닥이에요. 선택 가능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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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8가지 커스텀 가능하십니다.
요트도 되고 강마루 형태의 가능하십니다.
네.
거기에 2열이 핵심 포인트 저상 시트.
네, 2열 회전 시트, 우리 앉아도 헤드룸이 좋은 저상 시트.
네, 저상 시트가 들어가고 좌우 이동 회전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이러면서 공간 활용이 되게 좋아지는 거예요.
네, 공간 활용이 좋죠.
거기에 3열은 침대 시트가 들어갑니다.
네, 예, 전동.
풀 전동이에요. 온도 서포터도 있고요. 헤드레스트도 저게 조정이 많이 돼.
일체형 헤드레스트. 예, 일체형 헤드레스트. 침대 시트가 좋은 게 개별 sinking 시트는 사실 불편할 수가 있어요. 다인 가족이 다니기에는. 근데 이 시트는 물론 가운데는 앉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넓게 넓게 앉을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요것도 9인승 유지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요 차량하고 가격이 궁금합니다.
이 차량 가격은 저희가 프레스티 기준 3,480만원, 3,480만원에 우리가 튜닝 컨버전, 자, SW 패밀리 차박 컨버전은 550만원이 더합니다.
550만원.
네.
요 특장 가격 명확하게 얘기 드렸어요.
네.
한 댓글에 저도 달리거든요.
네.
그래서 얼마인데 특장이 얼마야? 550만원요?
네, 550만원입니다.
야, 괜찮습니까?
비교해봐도 자신 있습니다. 금액은.
그쵸? 여러분 꼭 비교해 보시면 이 가격이 얼마나 가성비가 넘치는지 아실 거예요.
예. 네. 네. 네.
자, 그러면 자, 따봉 실장님, 저는 항상 서원 올 때마다 이렇게 좀 투명하게 특정 가격 이겁니다.
네. 네. 네.
420만원, 550만원.
네.
너무 투명한 이 모습이 너무 좋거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여기면 왜 가능하지?
네. 저희가 서원이 가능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Made in Korea, 국내에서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설계하고 가공하기 때문에 그 단가를 맞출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정말 열심히들 일하고 있고 라인별로 일하기 때문에 그 단가, 그 금액을 맞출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 자, 실장님, 따봉 가죠, 따봉.
네. 따봉.
따봉.
SW 서원.
아, 전시장 오픈하셨잖아요.
<laughs> 네.
어디죠?
전시장은 경기도 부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하단에 연락처와 주소 여러분.
네. 예. 네. 서원이 이렇게 또 발전한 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 서원 SW 로우 카니발, 합법적인 자기인증 통해서 나만의 카니발 커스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우 리무진 신모델 출시 대박 나시면 좋겠고요.
네. 네.
앞으로도 이렇게 좀 투명하고 진실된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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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심 잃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따봉!
네, SW 서원 황 실장입니다.